<laughs> 리타가 혼자 통화방에 들어가 있어. 7시에 하기로 했는데 7시 1분이잖아. 아무도 통화방을 안 들어가는 거야. 리타가 전부 다 지각이네요. 다 지각이네요. 노래 선곡하세요. 다 지각이네요. 이러길래 내가 <laughs> 사실 리타 빼고 우리끼리 캐치마인드 중이라고. <laughs> 이춘향이요. 구독.
언니.
응?
어떻게 캐치마인드 한다고 나한테 거짓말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으이?
진짜 쓸쓸해 보여서 캐치마인드 끄고 왔다.
거짓말하지 마. 나 언니 방송 보고 있었다고.
<laughs>
그럼 맞아. 그럼
여보세요?
강지 지각했어.
아, 저희 30분쯤에 시작할 듯.
일바로 들어와서 어? 6시 58분부터 통화방 들어와가지고 어?
그랬어? 그래 누가 그랬어?
춘향 언니가 그랬어.
그래?
<laughs>
왜 불렀냐고요? 야, 왜 불렀냐고? 왜 불렀냐고?
나가! 봄수야 개. 나
나갔다.
이거 참고로 여러분 1등하는 팀한테 치킨 기프티콘 하나씩 드립니다.
네. 오!
와, 예. 제발 잘하는 사람, 제발 잘하는 사람.
춘향 언니하고 코시하고 팀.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코시랑 예전에 한번 팀 해봤거든요. 후라이팬전.
응.
참고로 진짜 개빡칩니다.
왜?
<laughs> 미안해 뭐야.
팀원분은 왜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 와중에 코시님 엄크 뜬 거 개웃겨.
아니, 엄크 뜨는 사람이랑 지금 같이 해도 되는 거야?
다들 팀원들이 마음에 안
싫어요?
저 새끼 18살인가?
후라이팬 던지다가 사라지시면 어떡해. 아, 춘향님 잠깐만요.
저 엄크라.
<laughs>
이거 근데 몇 판이에요?
세 판 할 거예요, 세 판.
치킨 3마리 받아가겠네.
한 번은 먹겠지.
진짜 리얼 리얼.
아, 세 판밖에 아니야. 30판 하면 안 돼?
언니 저 망하게 하려고 그러시면 안 돼.
하이요.
에휴.
왜 오자마자 에휴해요?
<laughs> 아니, 코시님 짱 못한다면서.
아, 그래도 춘향님보단 잘할 거예요.
아니, 코시님 짱 못한다면서. 아니,
이게 강지 기준에서 못하는 거지.
아니, 코시님 짱 못한다면서.
춘향님 기준으로 아니잖아요.
아니, 짱 못한다면서.
팀복이다. 우와, 토끼 옷이다.
아니, 왜 저랑 똑같은 옷 입으셨어요?
따라 입으세요.
아니, 왜 따라 입었냐고요?
춘향님 1등하면 각방 2만원.
예.
예, 1등에서 치킨도 얻고 2만원도 받고.
1등 1등 고고싱.
불가능.
후라이팬이 아니고 다른 건데 괜찮음?
네, 그것도 던지면 돼요.
아, 오케이.
Nope.
야, 이거 다시 먹어야 되냐?
<laughs> 이렇게. 아하!
오케이, 1kill.
맞았어. 나이스. 우리 1등 1등. 던져, 던져.
<laughs> 아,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 최대 2개까지 주술 수 있어요. 2개 주워서 2개 던져버려요. 하나 던지고 하나 던지고 이렇게. <laughs> 봄수!
아, 템템님만 바라보다가 그만.
튕겼어.
뭐라고요? 튕기면 못 들어오잖아. 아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튕겨버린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아깝다, 우리 2등이었는데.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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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laughs> 아니, 코시님, 저 너무 외로워요.
1등 만들어줘요.
아이! 다음 판에 나랑 다른 팀에서 튕겼으면 좋겠다. <laughs>
절대 안 튕길 거지. 춘향님이 저 튕기게 만들었어요. 춘향님 때문이야.
야, 나 kill 2kill 연속했다. 지금 2등 됐어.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근데 1등 킬이랑 너무 많이 차이 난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주워야 돼.
Nope.
아, 왜 같이 때리는데 나 죽고서 사람 안 죽냐고. 아, 2등 됐는데 있었으면 우리 1등 했을지도 모르는데 계속 지키고 있는데.
뭐야, 어떻게 2등이야?
Nope.
사자가 탬탬버린님 쫓는다.
<laughs> 사자 누군데?
그게 나로 바뀌었다. 이. 오케이.
오.
아. <laughs> 오케이.
롤이었으면 이거 제접했다. 인정? 인정?
아니, 이거 나도 맞췄는데 같이 맞춘 사람, 두 번째 맞춘 사람이 이겼네. 나 4위 됐어. 꼴찌는 좀 아니잖아. 아, 호시님이랑 솔빈 언니랑 끝났다. 휴, 꼴찌 아니다.
<clears throat> 저 원래 잘 안 튕기나.
오케이.
아니, 시작하자마자 코시님 사라졌다고. 엉크보다 더 무서운 느낌이었어.
<laughs>
근데 놀라운 건 내가 꼴찌가 아니었어. 누가 꼴찌였어?
<laughs> 이거 누가 꼴찌야?
나랑 감블러님이 꼴찌야.
<laughs>
레전드.
아니, 정말 저 너무 무서운 게 첫 번째 판에 튕겼던 솔빈 언니랑 같은 팀이거든요?
부럽다.
또 혼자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안 튕길 거야.
네.
춘향아, 전판에 몇 킬 했어?
나 11kill인가?
와, 많이 했네.
몇 킬 했어?
나는 빵kill.
아, 맞다. 튕겼었지?
어, 튕겼었어.
아휴, 난 들어왔는데 빵kill한 줄 알았네. <laughs>
Nope.
같이 다.
바이바이. 아니, 내가 뺏겼어!
어디야? 아, 여기 너무 위험해. 여기 너무 위험한데. 야. 잠깐만. 아, 너무 아파요. 아, 잠깐만요. 아!
나 죽여줄게!
야, 이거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고. 오! 오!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1kill은 했지?
아니? 어? 어? 또 튕겼어!
안 돼! 솔빈 언니랑 같은 팀이거든요? 또 혼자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안 튕길 거야.
<laughs> 나는 왜 맨날 혼자야?
기다려, 나 재부팅, 나.
감블러님 진짜 못한다. 아니, 몇 회를 때려야 되는 거야? 때렸는데 왜 안 죽어요? 아! <laughs> 나는 개똥벌레. 팀원이 없네. 첫 번째 판도 두 번째 판도 모두 튕기네. 나도 같이 하고 싶다. 왜 날 따라오는 거야? 왜? 아! 그냥 끝내줘요. 이 판 빨리 끝내줘요. 나 너무 외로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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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는 애들 잡아봐. 아! 아! 아, 웃겨서 못 때리겠어. 그냥 죽었네. <laughs> 아, 사람을 몇 대 때려도 안 끝나나? 끝났다. 아, 여러분! 저 첫 번째 판에도 팀이 없고 두 번째 판에도 팀이 없어요.
나도 튕겼어. 조디악님이 울면서 하시더라야.
<laughs> 잘 죽으세요.
아, 탬탬님 존나 세 진짜로.
나는 제발 꼴찌해도 되니까 팀원 좀 나랑 대화할 수 있는 팀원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게 이제 마지막 판이잖아요, 여러분. 싹 다 개인전으로 통화방 몰아서 한 판 하죠.
아니 탬탬님 왜 이렇게 잘해? 존나 잘해. 뭐야? 일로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1등 가는 거야.
불가능.
이거 너무 잘하는데?
오!
나이스!
아니
어?
토끼 어디가?
오른쪽 키 누른 다음에 왼쪽으로! 던져, 리타야!
와, 탬탬님 1등.
어디?
야!
아니, 몇 대를 맞췄는데
근데 지금 아무 소리 없는 게 지금 하고 있죠 지금. 지금 말 안 하?
야, 1등 왜 이렇게 차이 나냐? 뭐야, 누구야? 몇 점이야?
누구야, 1등?
아와 젤리 춘향.
아, 터져버리네.
아니, 1등 왜 이렇게 잘해?
안돼.
아니, 개 미쳤어.
아니 근데 탬탬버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야, 강지야, 이거 팀 만들어가지고 저 탬탬버린하고 이춘향 해가지고 야 듀오로 저거 대회 만들어서 야 저 대회
여기는 어디야?
마라.
와, 이거 뭐야?
아이고.
조디악님 핵 써요. 저 조디악님 저 닉네임부터 이상했어.
개 힘드네.
아니 바로 뒤에서 머리 때렸는데 왜 안 죽냐?
오.
오케이, 느낌 왔어.
어디 갔지?
코시를 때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야.
아니 이거 때렸는데 안 죽어.
아,
가방정이네.
안돼.
와.
이거 감줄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이 팀 디스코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를!
점프샷! 언니 던져요!
억울해.
어 뭐야?
내 옆에 서면 안 됐지.
이춘향 잘하누.
아니
야, 감블러 이리 와.
관리 좀 해.
감블러. 감블러.
템템버린. 야, 리타다 리타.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비냐? 왜 안 죽냐고?
저 친구 누구 출연?
와 이거 뭐야? 감블러니 뭐야?
아니 감블러님 개 잘해.
어, 개빡세네 진짜.
무기가 없어, 무기가. 마지막 1kill은 템템으로.
안돼, 싫어.
템템 냄새.
야, 봄수야, 조디악 따라오고 있다.
안 주워져 이거.
개 잘해.
안돼.
야, 솔빈 언니하고 탬탬버린하고 공동 6등이야.
우리 공동 6등이니까 치킨 줘.
네?
어쩔 수 없네.
아니 그건 무슨 이거 갑자기 무슨 전개야? 뭐야? 아, 메뉴 지금 저기다 적어주세요 그러면.
아싸. 허니콤보.
뿌링클 순살.
아, X가 무슨 순살이야 이런.
순살 제일 비싼데?
안 먹는단 말이야.
맞아.
레드콤보 닭다리로만? 아저씨.